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래교육 내비게이션 정안입니다. 오늘은 학습법 세 번째 시간으로 반복학습인 누적 반복, 구간 반복, 주기 반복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학습에 있어서 반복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누누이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에서는 보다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많은 학자들이나 공신들이 말하는 것은 완전학습법을 적용하면 가장 효과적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완전학습이 이루어져 확실한 학업 성취를 이룰 수 있는 방안을 지금부터 안내해 보고자 합니다. 누적 반복, 구간 반복, 주기 반복 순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누적 반복입니다. 누적 반복은 한 번 배운 내용을 5단계에 걸쳐 누적하여 학습을 하는 방법으로 이 과정을 거치면 5번을 연속해서 봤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정확하니 학습이 이루어진다. 다시 말해서 완전학습이 이루어진다라는 이론입니다. 그 과정을 간단히 설명하면 다음과 같고 밑에 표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1단계는 오늘 공부한 내용을 저녁 시간에 연필로 그으면서 읽어보는 겁니다. 1단계는 공부한 내용을 정독하면서 연필로 이렇게 밑줄을 치되 자기가 잘 모르는 부분에 밑줄을 이렇게 치는 겁니다. 아는 것은 놔두고요. 2단계는 밑줄 읽기하고 여기서 밑줄 읽기라는 것은 어제 공부한 내용입니다. 어제 공부한 내용에 밑줄을 이렇게 읽고 그 다음에 1단계 또 학습한, 1단계 학습은 오늘 학습한 겁니다. 오늘 학습한 거. 어제 학습한 것은 1단계로 됐고 다시 학습하는 것이죠. 이렇게 2차 시분을 공부합니다. 어제 공부한 것에 대해서는 두 번째 복습, 오늘 공부한 것은 첫 번째 복습. 이때 연필로 써진 부분을 읽으면서 이제 두 번 복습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는 것은 지우개로 지워서 놔두고 1단계 때 다음 시간 공부한 것을 다시 연필로 치는 과정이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단계는 이제 색펜 긋기와 1, 2단계 학습하기 이런 뜻입니다. 그 말은 이 2단계 때 이해가 이제 1단계 공부한 것을 2단계 때 연필로 이렇게 밑줄을 치면서 이해된 것은 지우개를 지우고 나머지는 연필로 그대로 놔두는 단계였습니다. 그러나 3단계에서는 또 이해가 안 된 부분은 색펜으로 긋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1, 2단계는 다시 거치는 과정이죠. 다시 말해서 그저께 공부한 것은 색펜 긋기고, 그 다음에 어제 공부한 것은 연필로 긋는 부분을 읽는 것이고, 오늘 공부한 것은 연필로 밑줄 긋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4단계는 형광펜 긋기와 1, 3단계다. 그러면 그저께 공부한 것, 색펜 긁었던 부분을 형광펜으로 다시 하면서 이해가 안 된 부분에 형광펜으로 긋는 겁니다. 이해가 된 것이면 가설표를 쳐보고요. 그리고 1, 3단계 색펜으로 줄친 부분만 읽으면서 중요한 곳이나 기억이 잘 안 된 부분을 형광 표시한다. 네 번째 복습한 겁니다. 그리고 1, 3단계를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적게는 한 번부터 세 번 복습을 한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처음으로 돌아가면서 지금 여기서 여기 5단계라는 것은 4일 전에 공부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와서 책을 읽으면서 쭉 속독을 하고 그 내용을 훑어보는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리고 1, 4단계는 3일 전에 했던 것을 쭉 하는 거죠. 형광펜으로 읽었던 키워드를 보면서 지금까지 줄였던 내용을 빠르게 읽어보면서 5번을 읽는 겁니다. 이걸 표로 정리를 했습니다. 표를 보시면 이해가 편합니다. 자, 첫 번째 날 수업했던 것은 연필로 표시해서 이해가 안 된 부분만 연필로 표시합니다. 그 다음 날은 이 연필로 표시된 곳을 읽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복습이죠. 요건 어저께 공부한 거. 그 다음에 검정볼펜은, 두 번째 공부한 것은 검정볼펜을 표시합니다. 연필로 표시한 것을 다시 볼펜으로 표시하는 겁니다. 지금 이해가 안 된 부분을. 그리고 오늘 공부한 것은 연필로 표시하고, 그리고 3일차에는 검정 볼펜으로 표시했던 것 중에 이해가 안 된 부분을 다시 색볼펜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저께 공부한 것은 검정 볼펜으로, 그 다음에 오늘 공부한 것은 연필 표시.
그 다음에 4일차가 되면 1일차에 공부했던 것을 이해가 안 된 부분 형광펜으로, 그러니까 4번 복습입니다. 그 다음에 색볼펜, 검정볼펜, 연필. 오늘 공부해서 연필 표시, 어제 공부해서 검정볼펜, 그제 공부한 것은 색볼펜, 이렇게 5일차가 되면은 이제 형광펜 부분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고 안 되고를 마지막으로 책을 통해서 정리해서 5번 연속해서 복습을 이루었고, 2일차 공부한 것은 형광펜으로, 그 다음에 3일차 공부한 것은 색볼펜으로, 4일차 것은 검정펜, 오늘 공부한 것은 연필 표시, 이런 식으로 해서 5번씩 이렇게 세트화돼서 복습이 이루어졌을 때 이 부분은 누적 반복으로 해서 거의 완전 학습을 이루었다. 이렇게 했을 때 핵심적인 내용이 이해가 되고 알고 모르고 구분이 가능하고, 이러한 과정을 친구에게 설명해보고 자기가 칠판에 써보고 한 것으로 해서 확인 절차만 거친다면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구분 반복, 구반. 방금 전에는 누반. 남아있는 기억과 사라진 기억을 자신의 학습 정도에서 찾아내어 사라진 기억을 반복해서 학습한 것. 이게 알고 모르고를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메타인지라 있죠. 이게 학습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학습이란 계속해서 구분의 연속입니다. 알고 모르고를 계속 구분하는 적, 모르는 것은 누적 반복하고 또 메모카드를 활용해서 이해해보고 그 부분을 이해하는 것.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게 아니고, 아는 것도 평가를 통해서 틀려버리면 그 부분을 다시 복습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이해하고 있는 것, 이해 못한 것이 무엇인가 하고 구분할 능력, 암기해야 할 것과 암기하지 않아도 될 것의 구분, 핵심인 것하고 핵심 아닌 것에 대한 구분, 중요한 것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에 대한 구분, 학교 수업 시간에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 대한 구분, 알고 있는 내용과 지금 듣고 있는 내용은 무슨 관계가 있는가 해서 연결이 가능한가, 수업 시간에 강조한 내용은 무엇인가, 수업 시간 이후 복습하며 내가 보충할 내용은 무엇인가, 이해할 내용과 암기할 내용은 각각 무엇인가, 시험에 나올 내용은 무엇인가 등등등 전부 구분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서 이렇게 구분해서 본인이 필요한 것에 누적 반복을 해가는 것이죠. 이게 구분 반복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다시 말해서 이렇게 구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차원 높은 공부를 하는 것이고, 스스로 질문을 해보고 수업 내용을 내 것으로 만들기에 두뇌를 이렇게 늘 가동해서 인출해서 그 부분을 표현해보고 설명해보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학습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학습이다.
이제 세 번째는 주기 반복입니다. 주기 반복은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으로 이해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학습한 이후에 불과 1시간 이내에 거의 50% 이상이 다 망각돼 버린다 그럽니다. 망각이 되려고 할 때 수업 후에 바로 복습을 간단히 하면 또 100%로 이렇게 기억이 됐다. 또 저녁 8시간, 9시간 뒤에는 다시 또 한 30% 정도가 망각될 때 다시 저녁에 복습하면 100% 올라가고, 또 주말에 복습하면 다시 100%로 올라가고, 2주 뒤에 복습하면 다시 올라가면서 시험 때 한 달이나 두 달 때 다시 시험 공부하면 완전 이해가 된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반복을 했을 때 기억률이 완벽하니 된다. 이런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회 주기학습 정도를 에빙하우스는 이렇게 1, 2, 3, 4, 5회 정도를 강조를 했습니다. 수업 직후, 당일 저녁 학습, 주말 학습, 2주 후의 학습, 마지막 한 달 후의 복습 등을 얘기했을 때 망각을 줄이고 기억을 오래 하면서 장기 기억으로 자기 완전 학습이 이루어졌을 때 7회 주기 반복 학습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현장에 있을 때 학생들에게 주로 강조하고 실천했던 것입니다. 학습 내용을 완전하게 자기 걸 만들 정도는 7번 정도 주기 반복으로 하면 효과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날 예습합니다. 오늘 공부할 것을. 그 다음에 수업합니다. 수업 도중에 집중하고 필기합니다. 수업 직후에 복습, 당일 저녁 복습, 주말 복습, 그 다음에 2주 복습이나 1개월 뒤 복습, 정기고사 때, 시험 때 복습, 이 정도 하면 7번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복습을 하면 완전히 학습 내용이 자기 것이 됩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하면은 완전 학습이 가능할까에 대한 부분을 이 반복학습이란 관점에서 학습을 했습니다. 앞에서도 구반, 이암, 알보, 쓰고 이걸 학습을 했었습니다. 그럼 핵심적인 부분이 구분할 줄 알고 반복할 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구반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구분하고 반복하는 것. 그래서 누적 반복, 구분 반복, 주기 반복을 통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계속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